삼성자산운용이 국내 ETF 시장 100조 원의 시대를 연 주인공으로 이제는 인공지능을 국가 성장의 핵심축으로 삼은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자산운용은 20일 서울 중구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차세대 투자 테마로 소버린AI, 즉 국가주도의 인공지능 산업을 지목하며 관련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코덱스 코리아 소버린AI ETF를 21일 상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상품은 한국거래소가 산출한 KRX 코리아 소버린 AI 지수를 추종하며 네이버와 LG CNS, SK텔레콤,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등 정부의 AI 산업 육성 정책과 직접 연관된 대표 기업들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네이버의 비중이 22%를 넘어서며 국내 AI 생태계 중심축을 반영했습니다. 삼성자산운용은 이번 ETF가 AI 산업의 전 주기를 포괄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AI 반도체와 데이터 센터, 전력망, 플랫폼, 그리고 에너지 공급까지 이어지는 전체 가치 사슬을 하나의 투자 포트폴리오로 묶어낸 점이 특징입니다. 정재웅 삼성전자 운용 ETF 운용 3팀장은 정부의 대규모 AI 투자 정책이 본격화하면 참여 기업과 비참여 기업 간 격차가 급속히 벌어질 것이라며 소버린AI ETF는 이러한 산업 변화의 수혜를 직접 반영하는 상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자산운용은 소버린 AI를 코스피 5000 시대를 여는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평가했습니다. 네, 임태혁 삼성자산운용 ETF 운용본부장은 국가주도의 AI는 이미 세계적인 흐름으로 한국형 AI 시장은 지금 황금기라며 투자자들이 코덱스 코리아 소버린 AI를 통해 차세대 산업의 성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